고요했던 스튜디오는 한순간에 폭풍의 한가운데로 빨려 들어갔다. 미스터트롯 삼 분의 녹화 현장, 수많은 카메라와 뜨거운 조명 아래에서 모두의 시선이 집중된 곳은 다름 아닌 심사위원석이었다. 평소 무대 위에서 재치 있는 미소와 따뜻한 눈빛으로 참가자들을 격려하던 임영웅과 도경완, 이 두 심사위원은 그날 돌연 마이크를 내려놓았다. 예상치 못한 침묵이 스튜디오를 감쌌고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모두의 숨소리마저 멈춘 듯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제작진의 동공은 흔들렸고 방청객들은 놀라 입을 틀어막았다. 그리고 이 모든 혼란의 중심에는 베테랑 엠씨 김성주가 있었다. 그의 표정은 명백하게 이것은 대본에 없는 일이라고 소리치고 있었다. 그는 짧게 숨을 고른 뒤 특유의 또렷하고 단단한 목소리로 선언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저는 더 이상 미스터트롯 삼 분의 심사위원이 아닙니다. 이 선언과 함께 스튜디오를 가득 채우던 음악과 환호성은 마치 서서히 페이드아웃되는 것처럼 사라져갔다. 허공을 헤매던 카메라 붐은 미동도 없이 굳어버렸고 그 순간은 영원히 박제될 듯했다. 누군가는 이를 예능의 신이 내린 한수라고 표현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전대미문의 방송사고라며 경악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의 머릿속이 새하얗게 비워졌다는 사실이었다. 수많은 프로그램에서 국민 삼촌이라는 친근한 이미지를 쌓아왔던 임영웅이 보여준 이 예상 밖의 분노는 마치 따뜻한 봄날에 갑자기 찾아온 한파처럼 사람들의 감각을 얼려버렸다. 그는 왜 그 순간 이토록 강렬하게 폭발했을까? 스튜디오를 넘어 방송가 전체를 뒤흔든 이 충격적인 사건의 전말은 무엇이었을까? 폭풍전야, 균열의 시작. 사건의 발단은 녹화 시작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제작진의 전언에 따르면 임영웅은 녹화가 시작되기 훨씬 전부터 여러 차례 심사위원의 의견이 제작 과정에서 제대로 반영되지 않거나 그 의미가 퇴색되는 것에 대한 불만을 표출했다고 한다. 그는 단순히 점수를 매기거나 상냥한 칭찬을 던지는 존재로 머무르기를 거부했다. 노래만큼이나 진심과 공정을 중시해온 그의 가치관이 프로그램의 방향성과 충돌하고 있었던 것이다. 특히 한 참가자가 무대를 마친 직후 임영웅과 제작진 사이에 오고 간 짧은 대화는 그날의 이변을 예고하는 전조였다. 정확한 내용은 파악되지 않았지만 당시 현장의 분위기는 충분히 날카로웠던 것으로 전해진다. 이대로라면 시청자에게 우리가 약속한 진정성이 담보되지 않는다는 그의 거듭된 주장에 스태프들은 난감한 표정을 지었고 일부 피디는 급히 모니터룸으로 달려가 자료 화면을 확인하는 등 분주하게 움직였다. 이는 단순한 의견 조율의 수준을 넘어섰다.
임영웅은 프로그램의 본질, 즉 진정성 있는 오디션이라는 초심이 흔들리고 있음을 강하게 지적하고 있었다. 미스터트롯 시리즈가 국민적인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핵심은 단순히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참가자들의 진솔한 이야기와 그들의 성장을 공정하게 평가하는 과정에 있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버라이어티적인 재미와 자극적인 연출이 그 자리를 잠식하기 시작했고, 이는 임영웅과 같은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고민을 안겨주었던 것으로 보인다. 운명의 순간, 터져버린 진실. 그리고 운명의 그 장면, 임영웅은 더 이상 참지 못했다. 그는 심사위원석을 박차고 일어섰다. 마이크를 내려놓고 무대 위로 몇 걸음 내려선 그의 뒷모습에서는 거친 숨결이 느껴졌다. 굳이 현장 오디오를 확대하지 않아도 그의 목소리는 쇠처럼 맑고 단단하게 스튜디오를 가득 채웠다. 이 프로그램이 걸어온 길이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저는 나 자신에게까지 거짓을 강요할 수 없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불만을 넘어선 오랜 고민과 고뇌 끝에 내린 결단임을 명백히 보여주었다. 이는 방송 관계자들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로 다가왔다. 방청석 맨 앞줄에서는 한 관객이 휴대폰을 움켜쥔 채 눈물을 글썽였고, 조연출은 다급히 양팔로 컷 사인을 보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생방송 급의 파장이 터져버린 뒤였다. 엠씨 김성주는 특유의 유연한 화법으로 분위기를 수습하려 애썼다. 갑작스러운 상황이지만 임영웅 심사위원님의 깊은 고뇌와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에서 나온 발언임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스튜디오를 채우려 했지만 그 위로 임영웅이 무대를 떠나는 덜컥덜컥하는 발걸음 소리가 더욱 크게 울려 퍼졌다. 그 소리는 단순한 발걸음 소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미스터트롯 삼 분의 한 시대가 끝을 고하고 있음을 알리는 거대한 파열음이었다. 이날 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그야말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샵사인 임영웅, 샵사인 미스트롯 삼 긴급 상황, 샵사인 예능사고 등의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고, 진짜 깜짝 카메라, 각본 없는 돌발 상황, 예능 역사의 길이 남을 명장면 등의 글들이 쉴 새 없이 올라왔다. 반응은 극과 극이었다. 프로그램의 품질과 진정성을 위해 기꺼이 폭탄 선언을 감행했다며 그를 지지하는 팬들의 응원이 쏟아졌지만 동시에 수많은 참가자와 스태프의 땀과 노력을 무시한 무책임한 행동이라며 비난하는 댓글 또한 이어졌다. 임영웅이 던진 돌 한 조각이 만든 파문은 티비 화면을 넘어 대중의 감정선까지 깊게 흔들고 있었다. 진통과 자성, 위기 속 기회. 사건 직후 방송사 내부에서는 비상사태가 선포되었다. 새벽까지 이어진 긴급회의에서 제작진은 심사위원 존중이라는 문장을 수십 번 되뇌었다고 전해진다.
초반 기획안에 분명히 적혀있던 순수 오디션의 본질 보존이라는 슬로건이 어느새 버라이어티적 재미에 밀려 우선순위가 뒤집힌 것은 아닌지 뼈아픈 자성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특히 평가 기준과 편집 방향 사이에서 발생한 미묘한 온도 차이가 이번 사태의 도화선이 되었다는 사실이 구체적으로 공유되면서 드라마틱한 해결책이 시급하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한 내부 관계자는 음악적 진정성을 더 이상 가볍게 넘길 수 없다는 방침이 확고하게 세워졌다고 귀띔했다. 이는 단순히 임영웅의 이탈을 막기 위한 임시방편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근본적인 정체성을 재정립하려는 노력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했다. 물론 모든 문제가 즉시 해결된 것은 아니다. 시청자들은 그럼 다음 녹화부터 다시 심사위원석에 앉는 거냐는 질문을 쏟아냈지만 제작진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대화 중이라는 입장만 반복하고 있다. 임영웅 본인 역시 내 마음이 먼저 정리되어야 복귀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며 스스로에게 숙고의 시간을 선언한 상태다. 그는 현재 소속사가 마련한 비공개 연습실에서 기타를 치며 마음을 달래고 있다는 후문이 전해졌고 일부 매체는 그가 직접 자필로 쓴 심경문을 준비 중이라는 보도까지 내놓았다. 무엇보다 팬들의 관심은 돌아올까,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단순한 질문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들은 돌아온다면 어떤 변화를 이끌어낼까라는 궁금증으로 시선을 옮기고 있다. 이는 임영웅의 복귀 여부를 넘어 미스터트롯 삼 분가 이번 사태를 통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것이다. 새로운 패러다임, 시청자와의 동행. 방송사 내부 회의록에는 심사위원 의견 수용 시스템이라는 낯선 문장이 새겨졌다. 요점은 간단하다. 심사위원이 무대에서 느낀 감정과 직관, 그리고 참가자에게 전달하고 싶은 피드백을 가감없이 방송에 녹여내겠다는 것이다. 대신 그 과정에서 예능적 재미를 놓치지 않도록 편집 및 구성 파트에 공감 시나리오 전문 작가진을 투입하겠다는 방안도 거론됐다. 내용의 깊이를 확보하면서도 흥미를 배가시키는 고난도 저글링이지만 이미 쏟아진 비판 속에서 프로그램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돌파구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한편 음악 산업계 역시 뜨겁게 달아올랐다. 오디션 포맷이 흥행 보증 수표였던 시절은 지나고 이제는 가창력과 서사, 그리고 심사위원의 캐릭터가 종합적으로 결합할 때만 시청률이 반등한다는 사실이 재확인되었기 때문이다. 임영웅의 퇴장 사건이 오히려 미스터트롯 삼 분 제작진에게 치명적인 각성제를 투여했다는 분석도 나왔다. 실제로 지난주 녹화 취소 사태 이후 갈 곳 없이 떠돌던 참가자들의 스토리를 구체적으로 편성하기 위한 구도 미팅이 줄을 이었다고 한다. 심사위원은 냉정하게, 제작진은 투명하게, 참가자는 열정으로 이 세 가지 요소 중 어느 하나라도 빠져서는 흥행 공식을 완성할 수 없다는 결론이 어렵게 도출된 것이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이번 사태가 불러온 신인류형 시청자들의 등장이다. 이들은 단순히 티비 앞에서 박수를 치고 울고 웃는 데서 그치지 않는다. 자발적으로 자막을 번역해 해외 팬들에게 공유하거나 생방송 편집본을 분석해 어떤 부분이 과장되었고 어떤 부분이 있는 그대로인지 전문가 못지않은 인사이트를 제시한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어느새 시청자는 제작진의 공공연한 파트너가 되어가고 있다. 그리고 임영웅이라는 진성 보컬리스트가 던진 돌직구는 이러한 모니터링형 시청자들에게 묵직한 숙제를 안겼다. 우리도 공정함을 지켜야 하는 공동 제작자다라는 의식을 자극했기 때문이다. 파문이 확산, 업계의 변화. 시간이 지나면서 사건의 후폭풍은 점점 더 다층적으로 번져나갔다. 트로트 업계는 자극적인 포맷 속에서도 음악의 본질을 지킬 수 있느냐는 원초적인 질문과 씨름하기 시작했고, 예능 피디들은 자극을 포기하느냐, 타협점을 찾느냐 사이에서 냉탕과 온탕을 오갔다. 인기 가수 출신 심사위원 섭외 러브콜이 이어지지만 그들 또한 불의가 무대 위의 장식품이 되진 않을까라는 불안을 떨치지 못한다. 임영웅이 던진 심사위원도 콘텐츠의 주체라는 선언문은 업계 전체가 고민해야 할 미래형 예능 플랫폼의 청사진을 앞당겨버린 셈이다. 이 와중에 참가자들의 심정도 복잡하다. 누군가는 선생님이 돌아오셔야 나의 성장 포인트가 완성된다는 존경심을 드러냈고, 또 다른 참가자는 돌발 상황 속에서도 무대를 지키는 법을 배웠다며 담담히 연습을 이어갔다. 일부 참가자는 이번 사건으로 자신을 향한 조명 시간이 길어지자 전화위복이라며 미소를 보이기도 했지만 대부분은 경연 그 자체보다 노래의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는 시스템을 간절히 원하고 있다. 그들에게 임영웅의 이탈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자신들이 꿈을 펼치는 무대가 진정으로 공정하게 운영될지에 대한 시험대와도 같았다. 앞으로의 시나리오, 격변의 예고. 그렇다면 앞으로 미스터트롯 삼 부는 어떤 시나리오를 그리게 될까? 몇 가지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다. 첫째, 임영웅의 조건부 복귀 플랜이다. 제작진이 심사위원 정규회의를 신설하고 회의록을 일부 공개하여 투명성을 드러내는 방안이 거론된다. 또한 참가자에게 전달되지 못했던 심사위원의 피드백을 온라인 스핀오프 콘텐츠로 별도 제공하여 심사 과정의 진정성을 확보하겠다는 복안이다. 이는 임영웅이 요구했던 심사위원 의견의 온전한 반영을 수용하려는 적극적인 움직임으로 해석될 수 있다. 둘째, 임영웅이 완전히 하차하더라도 그의 정신을 계승하는 임영웅 룰을 도입하는 시나리오다. 심사위원의 권한을 대폭 강화한 새로운 규정을 도입하여 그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진정성 있는 심사가 이루어지도록 시스템을 개선하는 것이다. 이는 임영웅 개인의 복귀 여부를 넘어 그가 던진 문제의식을 프로그램의 운영 철학으로 승화시키는 의미를 갖는다.
셋째, 전면 개편에 준하는 포맷 변경을 통해 과감한 변주를 시도하는 것이다. 심사위원석을 무대 중앙으로 옮기고 보이는 독백 형식의 코멘트를 실시간으로 삽입하여 심사위원의 생각과 감정을 더욱 직접적으로 시청자에게 전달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다. 이는 기존의 오디션 프로그램 문법을 깨고 심사위원의 역할과 존재감을 극대화하여 새로운 재미를 창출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다. 이 세 가지 시나리오 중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미스터트롯 삼 분은 다시 태어나는 수준의 격변을 맞이할 전망이다. 이번 사건은 프로그램의 치명적인 위기였지만 동시에 더욱 강력한 프로그램으로 거듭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 임영웅 사태, 단순한 방송 사고를 넘어선 사회적 파장. 임영웅의 미스트롯 삼 분 하차 선언은 단순한 방송 사고를 넘어 대한민국 사회에 다양한 질문을 던졌다. 이는 리얼리티 프로그램의 진정성, 시청자의 역할 변화, 그리고 콘텐츠 제작 환경의 본질적인 문제까지 아우르는 복합적인 논의를 촉발했다. 리얼리티의 역설, 대본 없는 진정성의 한계. 임영웅 사태는 리얼리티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방송 콘텐츠의 이면에 존재하는 대본과 연출의 역설을 극명하게 드러냈다. 시청자들은 출연자의 날 것 그대로의 감정과 솔직한 반응을 기대하지만 방송사 입장에서는 예측 불가능한 돌발 상황을 최소화하고 프로그램의 흐름을 통제하려는 유혹에 빠지기 쉽다. 임영웅은 바로 이 지점에서 나 자신에게까지 거짓을 강요할 순 없다며 방송이 추구해야 할 진정성의 가치를 온몸으로 외쳤다. 그의 선언은 프로그램의 재미와 흥행을 위해 조작에 가까운 연출을 감행했던 과거의 관행에 대한 강력한 비판이자 시청자들에게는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 과연 진짜 리얼리티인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계기가 되었다. 진화하는 시청자, 수동적 소비자에서 능동적 파트너로. 이번 사태에서 주목할 만한 또 다른 변화는 시청자들의 역할이다. 과거에는 방송사가 제공하는 콘텐츠를 수동적으로 소비하는 데 그쳤던 시청자들이 이제는 적극적으로 프로그램 제작 과정에 개입하고 그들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임영웅의 폭탄 선언 이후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군 해시태그 운동, 심도 있는 분석 글들은 시청자들이 단순한 관객을 넘어 미스트롯 삼 분의 공동 제작자이자 비판적 평가자로 진화했음을 보여준다. 이들은 방송의 공정성과 진정성을 요구하며 프로그램의 개선 방향에 대한 구체적인 의견까지 제시하고 있다. 이러한 시청자들의 변화는 방송사들에게 더 이상 일방적인 콘텐츠 제공자로 군림할 수 없으며 시청자와의 소통을 통해 함께 프로그램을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새로운 과제를 안겨주었다. 콘텐츠 제작의 미래, 흥행과 가치 사이의 균형점.
임영웅 사태는 궁극적으로 콘텐츠 제작의 미래 방향에 대한 화두를 던졌다. 단순히 시청률과 화제성만을 쫓는 자극적인 포맷으로는 더 이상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없다는 깨달음을 안겨준 것이다. 음악 오디션 프로그램의 본질인 음악적 진정성과 공정한 평가라는 가치가 버라이어티적 재미보다 우선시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이는 비단 미스트롯 삼 분만의 문제가 아니다. 한국의 예능 프로그램 전반에 걸쳐 어떻게 하면 재미와 의미, 흥행과 가치를 동시에 잡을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 끊임없이 제기될 것이다. 임영웅이 던진 돌멩이는 결국 방송산업 전반에 걸쳐 자성과 혁신을 요구하는 거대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임영웅의 선택, 그리고 그 이후의 이야기. 임영웅이 과연 미스트롯 삼 불로 돌아올지 아니면 새로운 길을 걸을지는 아직 미지수다. 하지만 그의 선택이 무엇이든 이번 사태는 이미 많은 것을 변화시켰다. 제작진은 심사위원의 의견을 존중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시청자들은 프로그램에 대한 적극적인 참여 의지를 보이고 있다. 트로트 업계와 예능 피디들은 자극적인 포맷 속에서 음악의 본질을 지키는 방법을 고민하기 시작했다. 임영웅의 빈자리는 단순히 한 명의 심사위원이 없어진 자리가 아니다. 그곳은 시청자들의 기대를 담고 있는, 그리고 프로그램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공간이 되었다. 붉은 녹화 램프가 다시 켜지고 카메라가 또 다른 이야기를 기록할 때 우리는 임영웅 사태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대한민국 예능 역사의 중요한 전환점으로 기억될 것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의 강단 있는 행동이 가져온 변화의 바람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낼지, 그리고 시청자들에게 어떤 진정한 감동을 선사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예능의 본질, 진정성의 가치. 돌이켜보면 예능 프로그램은 언제나 갈등과 화해의 드라마를 품어왔다. 하지만 이번 사건이 특별한 이유는 무심코 지나칠 수 있었던 제작 관행의 균열을 정확히 포착하여 대중의 눈앞에 펼쳐 보였다는 점이다. 임영웅의 한마디는 녹화장이라는 제한된 공간을 넘어 진정성이라는 키워드를 사회적인 담론으로 끌어올렸다. 누군가는 이를 프로의 분노라고 평가하고 다른 누군가는 스타의 오만이라고 비판하지만 확실한 것은 모든 시청자가 예능의 이면을 조금 더 꿰뚫어보는 눈을 갖게 되었다는 사실이다. 오늘도 스튜디오는 분주하다. 빈 심사위원석에 놓인 마이크는 의미심장한 정적을 뿜어내고 무대 조명은 여전히 화려하게 빛난다. 관객석에는 그날의 소동을 기억하는 이들과 새로 찾아온 이들이 뒤섞여 있다. 붉은 본 에어 램프가 다시 켜지면 카메라는 또 다른 이야기를 기록할 것이다. 임영웅이 다시 그 자리에 앉아 있건 아니면 새로운 얼굴이 그 자리를 채우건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단 한 가지다.
노래가 주는 감동, 그리고 그 감동을 지키려는 누군가의 단단한 신념. 짜릿한 서프라이즈만큼이나 가슴을 울리는 진실의 울림이 이제껏 그래왔듯 우리를 티비 앞으로 또 스마트폰 앞으로 불러낼 것이다. 마침내 엔딩 크레딧이 흐를 때 우리는 이 소동이 또 하나의 예능 전설로 남았음을 깨닫게 될지도 모른다.